최근에 미국 미주리주 법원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중국 정부에 이백사십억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삼십오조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어요. 미주리주는 공화당색이 짙은 곳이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중국 강경 노선과 연결된 거 아니냐는 말도 나오는데요. 단순한 정치적 액션으로만 볼 수는 없다고 해요. 비슷한 예로 예전에 오토 웜비어라는 미국 대학생이 북한에 억류됐다 사망한 사건이 있었죠. 웜비어 가족은 소송을 걸어 오억 달러 배상 판결을 받아냈고 이걸 근거로 북한 관련 자산을 실제로 압류할 수 있게 됐어요. 이번 미주리주 판결도 비슷해요. 앞으로 중국 기업들이 미국 안에서 자산을 지키거나 사업을 이어가는 게 훨씬 힘들어질 수 있는 거죠. 게다가 다른 주에서도 이런 판결이 이어지면 중국 경제에 대한 압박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. 결국 이번 판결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새로운 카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네요.